자, 곱하기 기능을 하시면 되고요. 자, 요거 보시면은 똑같잖아요. 이거랑 이거랑 똑같잖아요. 그죠? 그리고 요 곱하기 하는 부분 여기만 좀 달라지겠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제 확인할 수 있죠. 눈으로 직접. 훨씬 잘 보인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 요거 그냥 그대로 복사하면 되겠네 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물론 이제 여기서 이름이 똑같으면 안 되니까 이름을 바꿔주시던가 아니면 이제 여기서 한번 썼으니까 두 번째 거에선 재활용해도 되잖아요. 그죠? 그러면 얘는 굳이 필요 없을 수도 있죠. 그러니까 여기까지 생각이 들면 이렇게 하시면 되고, 아니면은 그냥 이렇게 새로 만들어서 해도 됩니다. 어떻게든 일단 만들면 되니까 처음에는. 이런 느낌으로 하시면은 일 번 그리고 또 할 수 있죠. 삼 번 하시면 되고, 물론 이제 더하기로 나오는데 여기서 여기만 곱하기로 바꿔주시면 되죠. 이렇게. 자, 잘 되는 것 같은데 어, 문제는 이제 내가 입력하는 것과 실제로 나는 저는 이 번 입력했잖아요. 빼기 한다고. 근데 곱하기가 나와버리고 있죠. 그러니까 사실상 우리가 메뉴를 정하는 것과 실행되는 것이 관계가 없다는 거죠. 그럼 이제 이거를 우리가 내가 고르는 거에 따라서 실행되는 게 달라지게 하면 되잖아요. 자, 그러면은 어, 뭐 이게 실행이 되거나 이게 실행이 되거나 둘 중에 하나가 실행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럼 if문이죠. 그래서 이제 여기서 if문을 골라주시면 되죠. 왜냐면 요 입력한 메뉴 값이 뭐냐에 따라서 이게 되거나 이게 돼야 되니까. 그래서 if를 하나 만들어 주시고 얘를 넣어 주시면 되겠네요. 됐죠? 자, 그리고 얘도 어, 잠시만요. 자, 얘도 여기에서 if를 넣어 주셔야겠죠. 자, 그 다음에 자, 그 다음에 이거 아니면 이게 실행이 돼야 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여기에서 뭔가를 선택했을 때 이제 이거 아니면 이게 실행이 돼야 되잖아요. 그죠? 그럼 둘 중에 하나 실행되는 구조네요. 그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 이거를 둘 중에 하나 실행되는 거 우리 이렇게 만드는 거 기억나시죠? 여기다가 else를 붙이면 되죠, 사실.
둘 중에 하나 실행되는 구조잖아요. 그죠? 자, 그래서 이건 더하기니까 메뉴가 더하기를 하고 싶으면 상대방이 일을 입력해서 메뉴가 일로 채워지겠죠. 그죠? 메뉴가 일과 같을 때 메뉴가 일이라면 더하기 기능을 수행해라. 그렇지 않으면 곱하기 기능을 수행해라. 이런 뜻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사실상 이제 얘네들은 필요 없죠. 그죠? 왜냐면 요거 하나 입력하는 거에 따라서 우리가 둘 중에 하나를 실행할 수 있는 구조로 바꿨으니까. 그러니까 이게 좀 익숙하신 분들은 이게 바로 나오겠지만 그렇지 않으면은 이런 식으로 세세하게 하나하나 만들어 보면서 합쳐가는 과정을 해 가시면 됩니다. 자, 근데 이제 문제는 여기서 두 개의 기능밖에 여기는 못 하잖아요. 그래서 왜? if else가 둘 중 하나 선택하는 구조니까. 그죠? 제가 셋 중 하나, 뭐 넷 중 하나, 다섯 중에 하나 다지선다를 여러분들이 구현하시려면 이 조건문에서 else 또는 else if를 쓰시면 된다 그랬죠? else if. 그래서 여기 조건문 분기 예제를 세 개나 들어 드렸었습니다. 여러 개 중에 하나 실행하는 구조잖아요. 그래서 이거 역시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 종료 다섯 개 중에 하나 실행하는 구조죠. 그래서 else if를 이렇게 여러 개 만들어 주시면 돼요. 내가 실행할 개수만큼 만들어 주시면 돼요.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되겠죠? 내가 일 번을 입력했을 땐 더하기 해야 되고요. 이 번을 입력했을 때는요, 메뉴가 이가 들어오겠죠? 그죠? 이 프로그램 사용하는 사람이 빼기 하고 싶으면 이를 입력할 거 아니에요. 그럼 메뉴가 이의 값으로 채워지겠죠? 그럼 얘는 당연히 실행이 안 될 테고, 이는 일이 아니니까. 그래서 여기에다가 이렇게 이의 값이 들어왔을 때 실행되는 코드를 만드시고, 이는 빼기잖아요. 그죠? 그래서 빼기 기능을 만드시면 됩니다. 빼기 기능은 이제 여기 부호만 바꾸면 된다라는 거 아까 곱하기 하면서 우리가 깨달았잖아요. 그죠? 이렇게 하시면 되고, 자, 여기에다가는 제가 이제 곱하기를 여기 있으니까 가지고 올게요. 그래서 메뉴가 삼 번일 때죠, 곱하기는. 자, 그 다음에 메뉴가 사 번일 때는 나누기. 그대로 복사해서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else는 뭔가요, 여러분? else. 자, 이거 없어, 없으면은 일 번부터 사 번까지 할 수 있는데 우리가 아직 기능이 몇 개 남았죠? 오 번이랑 그리고 그런 기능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게 있잖아요, 그죠? 자, 근데 만약에 여기서 else에다가 break 해가지고 프로그램 종료하시면은 뭐 안 될 건 없습니다만, 자, 이렇게 하게 되면은 이제 여러분들이 오 번을 누르지 않고 뭐 육 번, 칠 번 눌렀는데도 프로그램이 종료돼 버릴 겁니다. 해볼까요? 어, 자, 참고, 잠깐만요. 어, 자, 참고로, 참고로 이제 여러분들 이거 더하기랑 뭐 곱하기랑 요 기능 만드실 때 변수 두 개밖에 없잖아요, 그죠? 넘 일, 넘 이. 요거 넘 삼, 넘 사는 아까 제가 임시로 만든 거였으니까 여기도 다 넘 일, 넘 이로 바꿀게요. 이 넘 삼, 넘 사가 필요가 없습니다. 어차피 이 중에 하나만 실행되기 때문에 변수는 그냥 두 개면 충분하죠. 아, 브레이크는 아직 넣으면 안 되겠다. for문 안 썼으니까. 자, 그래서 육 번을 입력하면은 자, 그런 기능은 없습니다 라고 나와야 되는데 종료합니다가 나와버리죠. 자, 그래서 어, 요 else에서는 계산기 프로그램을 종료합니다를 하시면 안 되고 요걸 하셔야죠. 일 번도 아니고 이 번도 아니고 삼 번도 아니고 사 번도 아니면 다 없는 기능이라고 해야겠죠. 물론 오 번이 남아있지만 오 번은 제가 이따 따로 할 겁니다. 그래서 육 번, 뭐 칠 번 이렇게 누르면은 우리가 정의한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을 제외한 모든 숫자는 다 열로 빠지겠죠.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해서 테스트 한번 해보시고, 자, 잘 되면은 이제 요거는 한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완성이 된 겁니다. 그래서 자, 한 가지 아쉬운 게 뭐다? 딱 한 번 하고 나면 프로그램이 끝나버려요. 그래서 프로그램을 계속 사용할 수 있도록 반복적으로 이 기능을 제공을 해줘야겠죠.
자, 그래서 기능을 선택해 주세요부터 여기서부터 어, 몇 번을 선택할지를 정한 다음에 그거에 따라서 실행되는 어, 여기까지가 여기까지가 반복이 돼야 되겠죠. 그죠? 반복은 얼마큼 돼야 된다? 모릅니다. 그죠? 이 더하기를 백 번 사용하고 싶은 사람은 백 번 반복을 할 거고, 한 열 번 사용하고 싶으면 열 번 하고 끝내겠죠. 그죠? 사람마다 반복해야 되는 횟수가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정해두지 않는다. 요게 무한 반복 구조였죠, 여러분. 그래서 요만큼을, 요만큼을 자, 여기다 넣으시면 돼요. 물론 코드가 좀 길어서 여러분들이 조금 힘드실 수 있어요. 그죠? 자, 그래도 이렇게 긁어가지고 딱 요만큼이죠. 요만큼을 이 for문 안에 어떻게든 넣으시면 됩니다. 됐죠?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계속 반복을 하게 될 테고요. 자, 이제 끝나지 않고 다시 위로 돌아오니까 기능을 또 물어보죠. 이렇게 곱하기 기능 또 사용할 수 있고, 이상한 거 누르면은 그런 기능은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나오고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오 번. 오 번을 입력하면 이제 종료가 돼야 되잖아요. 그죠? 근데 뭐 그런 기능은 존재하지 않습니다라고 나오죠. 왜냐면 여기로 빠질 테니까. 그래서 물론 여기에다가 여러분들이 else if로 하나 더 추가할 수는 있습니다. 메뉴가 오일 때 브레이크 해주시면 되죠. 출력 한번 해주고, 그죠? 자, 해서 오 번 이렇게 누르면 프로그램 종료. 그래서 프로그램 종료, 그죠? 자, 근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 입력받는 거를 밖에서 이렇게 할 수도 있거든요. 어, 이렇게 하실 수도 있어요. 그죠? 왜냐면 여러분 보세요. 이렇게 해도 상관은 없는데 이거랑 이거랑 완전, 완벽히 똑같잖아요. 완벽히, 그죠? 이거랑 이거랑, 그죠? 이것도 이것도 완벽히 똑같잖아요. 그죠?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이거를, 이 행위를 네 번 반복할 필요 없이 여기서 한번 하고 여기서 한번 하고 결국 이 숫자 두 개 정해지면은 더하기 할 건지 빼기 할 건지 곱하기 할 건지를 정하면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렇게만 해도 상관없습니다, 여러분. 어, 이렇게 하면 조금 더 낫죠. 어차피 숫자 num 일과 num 이를 정한 다음에 그거 가지고 이 넷 중에 하나 실행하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거를 매번 받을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숫자가 정해지면 그걸로 곱하기 할지 더하기 할지 뭐 나누기 할지 이것만 정해주시면 되는데, 물론 이게 어려우시면 이렇게 해도 됩니다. 처음엔 이렇게 하시면 이게 정답이에요. 그죠? 근데 만약에 조금 더 여러분들이 조금 더 편하게 코드를 짜고 싶으면은 공통적으로 해야 되는 건 위에서 한 번에 처리하고 나머지 부분만 처리를 하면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하는 방법도 있다 라는 거를 뭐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런 경우에 만약에 이렇게 구조를 바꾸면 요 오 번 프로그램 종료가 조금 이상해집니다. 이렇게 더하기 다 하고 어, 나 이제 다 그만할래 해서 오 번 했는데 숫자를 또 입력하라고 나오죠. 왜냐면 이제 오 번을 누르면 여기서 오 번이 결정되고 이거를 타기 전에 여기서 숫자를 또 종료 브레이크 타기 전에 숫자를 물어봐서 그래요. 그래서 이런 구조일 경우에는 이 조건문, 그러니까 종료, 종료문이 여기 있으면 안 되고 내가 오 번을 입력한 것과 여기 숫자를 입력해야 되는 것 사이 있죠. 요 사이에서 종료가 이루어져야겠죠. 그래서 메뉴가 오일 때는 입력 받지 말고 숫자 입력 받지 말고 종료해라 라는 의미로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뭐 이렇게 하다가 오 번 눌러서 종료하시면 돼요. 자, 그래서 일단 처음 어, 우리가 뭐 처음으로 일단 프로그램 비슷한 걸 좀 만들어 봤어요. 그래서 기능을 제공을 하고 사용자에게 선택하게 하고 어, 사용자가 선택한 거에 따라서 우리가 프로그램이 다양한 기능을 제공하는 그런 프로그램이고요. 그 과정에서 우리가 배웠던 거 다 썼죠. 배열 빼고 반복문, 조건문, 조건문 분기, scanf 입력, printf 출력, 변수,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거를 만드실 수 있으면 기본적인 기본적인 프로그램 만드는 방법은 어느 정도 기초는 익혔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 이거 스스로 이거 만드실 수 있으면은 지금 잘 따라오고 계신 거고요. 자, 아니시면은 너무 걱정할 필요 없이 이거를 만들 수 있게끔 이제 연습을 하시면 됩니다.